그냥 바로 볼게. 그냥 바로 보는 거야 이런 거는.
어.
바로 볼게 그냥. 아, 이 사람 왜 또, 아, 왜 또 있어 이
깨끔
저 끌려 맞았어.
사람은.
깨끔
아, 왜 끌려 맞았어, 근데?
아니.
깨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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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태영이르.
아, 뭐, 아니, 아, 뒷도 없잖아, 애초에. 아, 우리 보따리 들어갔잖아.
아, 이거 바이 bottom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말하라 해서 말했어요. 아니, 나는 이제 크리스마스 때 듣는 노래는 이제 기억나는 게 옛날에 이제 카운터 스트라이크라는 게임 하면은 바보로 하나
어. 너 그 대탈 출렁이는 거 우리 봐줄래? 출렁?
아이씨.
어때? <laughs>
아니, 왜 펩시 들고 있는 거야? 뭐야 이거?
어?
<laughs> 음료수를 들고 있네?
이거 옷이야.
일단 목마르면 한잔 할게.
계란 하나 먹어. 탄산음료야. 딴 거나 1레벨에 3인 거 알지?
어?
일단 Q만 날려. 슬로우로 가. 내가 다 맞아줄게.
일단 부시 체크 좀 해줘.
이거 맞췄어?
bottom gank 갈게. 사려줘.
좋아.
천천히 와. 아니 근데 와드 막타까지 먹는 거는 나는 좀 성이 나가긴 한다.
먹으면 돼, 맞췄어? 저 200 달하거든?
좋았다. 뭐야 이거 뭐 어떻게 맞췄어?
이게 들어갔어요. 나 Q 맞추긴 했어. 자기가 먹어. 나 서비스 타임 즐기게 되거든? 6초 뒤에 서비스 타임 즐길게. 일단 타워 치고 가. 타워래. 라인 치다가.
배치기, 저치기 언제 돼?
바로 되지.
저치기 준비됐어?
위에 위대했어.
가볼까?
일단 저거 먹어야 돼. 3레벨에 원컵 나 되거든?
나 지금도 레디 되긴 했어 막말로.
최대. 봤어? 나 혼자 500 넣었어 방금. 아, 이사초. 얘 선을 넘잖아요.
좋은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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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저치기 몇초야? 저치기 몇초야?
200.
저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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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야, 너 그러지 마, 그러지 마.
되긴 했어. 맞췄어 맞췄어.
어허?
야, 너 노플이잖아.
터지겠다 나. 처리해 처리해. 얘 노스펠 노스펠.
오케이, 오케이.
배리어도 없어.
아, 야, 봐줘.
괜찮으세요? 아니 근데 mana가 왜 그러세요?
나 근데 mana가. 아니 그래서 원래 mana가 그 원래는 Q가 옛날에 60이었거든? 갑자기 80이 됐어.
아, 미드 뭐야? 일단 빨리 비스킷 빨아봐.
Bottom 좀 하죠.
예?
아, 야, 진짜 하지마.
다 빼놨어. 알아서 해줘. 갔다 올게. 이제 혼자 돼.
빨리 갔다. 그래.
잡았어 저거 근데? 잡긴 했어.
한번 찍으면 나는 바로 가.
혹시 평 WQ 보여주는 거야? 세라핀 받기 전에?
기다려봐, 기다려봐.
노스펠이거든?
이 새끼는 이거는 이거 아니지.
이거 뭐야 이거는 선을 넘잖아.
아니야?
아니, 혹시, 아니, 근데, 야, 아니, 야, 근데
앞으로 가는데?
아니야?
이거를.
야, 이러니까 나 됐지, 우리 팀이.
아, 근데, 아니, 야, 어떡해.
<laughs>
이거 선을 깨우는 거 어떻게 노스펠로.
아니, 솔직히 이거 스크림에서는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줬으면서 이거.
뭐?
아, 그래, 아니, 왜?
장난하긴 하네. <laughs> 아니, 이건 아니지.
야, 우리 스크림 때 아무것도 안 해.
하던 걔는 받은 적이 없어.
말 서운하게 하네. 바로 2대1 참교육.
나쁘지 않아. 근데 블루 먹은 건가, 우리가?
우리?
뺏겼네, 블루.
근데 물론 못 먹었어.
아, 이, 빠따 형 살짝 서운한데, 이러면.
그냥 먹기긴 해. 나 서비스 타임 즐기면 되거든? 나 맞을 거는 바로 있을게.
하긴. 뒤에 거 먹어주면 thank you고.
오, 이거
먹어줘!
먹어줄게.
아, <laughs> 맛있다.
아, 이거 뭔데?
와, 왜 이렇게 잘해, 근데 형들.
아, 녹턴 잘 커요. 6전 녹턴이 2kill 먹고 시작해?
아니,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 고마워 얘들아. 너희들 덕분이야.
예, 상대 bottom 지금 숨도 못 쉬죠?
맛있게 먹어.
<laughs>
너네 근데 애쉬 CS 좀 봐줄래, 혹시?
어? 애쉬 CS가 왜 18개죠?
<laughs>
<laughs> 나도 모르겠어.
바이 어딨나요 혹시? 아, 미드네요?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빠르게 갔다 올게. 아니, 뭔데?
근데 미드 왜 2대1 지는 거야, 근데?
볼 팠다.
아, 빼. 야, 안돼.
어떡해, 이거.
오!
이거, 제이스 저기 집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너무 아쉬운데? 제이스 이거 아니.
야, 내려가. 뭐 하는 거야 지금?
아쉽긴 하다. 아, 창현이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하긴 해, 확실히.
아, 뭐야 이 top 차이는. Top freezing 하고 있네?
나 이제 나간다, 앞으로.
아, 앞으로 나와줘. 너 풀 있나?
즐겨할게.
아, 민철아, 그러면은 좀 위험한데?
얼마나 위험한데?
일단 배리어는 빼놨어.
그래, 잘 뺐어.
야, 형이 앞에서 그냥 죽어주라.
<laughs> 이걸 안 써?
<laughs> 아, 이걸 참는다고, 창현이 형?
이걸 안 써? 이걸 안 써? 없네, 그럼 맞다며.
아, 뭔 소리야. 있어, bottom에.
모았다 갔어, 나는?
아, 창현이 형 심심하면 bottom 한번 봐줘. 여기 뱃살 이거 찰랑찰랑 거리거든?
이제 올 텐데, 슬슬. 그러니까, 이거 치킨 좀 맞아.
아, bottom에 있다니까.
<laughs>
맞추긴 했어, 또. 너네 애쉬가 힘들어하잖아, 너네.
어? 이거는 근데 애쉬 잘못이 내 잘못은 아닌 것 같은데?
이제 슬슬 왔는데, 이제?
아, 이거 바이도 bottom 뒤에 있네.
끝까지 뗐다가, Q.
어, 어디야? 아, 왜 그러실까?
안녕?
애쉬 뭐야, 2초.
아, 이거 어떻게 죽는데?
안녕?
나 플래시 쓰면 그만이야.
어?
어떻게 죽긴. 라인 밀고 집 가야지.
아니, 근데 볼따구 형 어디 갔어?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근데.
라인 밀고 집 갈게.
아,
불기랑 궁 다 뺐어.
바루스 노플. 바이 보고 빨리 용치라 해. Bottom에 궁 썼는데
아, 이미 욕 먹었어.
우리 미드
아무것도 안 해?
용 치고 있었어.
<laughs> 2대1로 지던데?
쟤네 용 치고 있었어. 오늘 나 하나 먹으면 바로 깜짝 파티 6렙이야. 너 알지?
아, 그래?
바루스 궁, 궁, 2 하고 배달하는 거.
알지. 바로 좀, 나 공 못 되긴 했어.
아무나 좀, 아무나 잡아.
하긴.
창현이야, 그냥 창현이 잡으러 갈까?
예?
저한테 그러지 마세요.
레디?
나 하나. 바로 써야 돼.
나 Q 5초.
바로 이상 갈게.
그냥 바로 볼게. 그냥 바로 보는 거야, 이런 거는.
어.
바로 볼게, 그냥. 아, 이 사람 왜 또, 아, 왜 또 있어, 이
깨끔.
근데 또 이름 맞았어.
사람은.
깨끔.
아, 왜 이렇게 맞았어, 근데?
아니.
깨끔 깨끔 깨끔.
아, 뭐, 아니, 아, 뒷도 없잖아, 애초에.
<laughs> 태양이르.
아, 우리 보따리 왔잖아.
아, 이거 바이 bottom 뒤에 있을 줄 알았는데 바이 그냥 집 찍었네. 이러면 top에 백핑 한번
아, 진짜, 아니, 이거.
아, 이건 너무하지.
찍어주면서.
나, 내 10초 뒤에 해줄게.
근데.
<laughs> 이걸 안 와?
레디?
아, 못 참겠다.
아, 아, 이건 좀 아니다.
<laughs> 아, 못 참겠다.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 못 참겠다.
아, 맞다 나오냐고, 무슨. 아, 근데 괜찮긴 해, 이거? 알았어?
아, 민철씨 안 빼요?
잡았어. 예? 아, 왜 그러세요?
아니, 미쳤어?
아, 유충호 우리 그러면.
이게 미쳤나? 이게 미쳤나?
아, 야, 이거, 아니, 이게 어떻게 안 죽어?
어딜? 아, 바이가 bottom 6이에요.
아.
뺏길 뻔했어, 제이스한테, 이거.
슬퍼요.
아, 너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는구나. 나 TF가
저치기, 저치기, 야야야. 노플이긴 해.
야, 애들 궁 다 있는데?
예?
애들 궁 다 있는데?
아, 지금 맞출 수가 없어. 오, 궁 다 빼놨어?
그거 맞냐? 맞냐? 아, 까비.
바보 연기 일단 해놓고서 기다려봐, 내가 보여줄게. 오, 미드 간다, 숲식 미드 간다.
어디야?
숲식 미드야.
그래?
<laughs> 숲식 여기 지금 여기 안 보이잖아, 검은 색깔. 얘들아, 근데 얘들아 가는데?
아, 우리 팀 진짜 좀 그렇긴 하다. 어? 어?
대단하다.
어?
애쉬님?
<laughs> 어떡하게, 너 애쉬 밥 좀 먹여줘. 내가 길 막고 있을게. 숲식이 우리 레이스 해보는 거 아니야?
죽자 그냥. 아, 왜 그래 또.
세게 때리다 9 3초.
나 이거 나 죽어줘.
2 바로 할게.
나 궁 써줄게. 궁 쓸게.
깨끔!
Good.
깨끔!
이거면은 숲식이 좀 때려놓을게. 죽여줘. <laughs> 야, 2초.
아! 아!
제발 2초. 한 대 때리긴 했어? 잡았어?
아, 잠깐만요.
애쉬 해줘!
때려.
애쉬 해줘!
아!
아!
아, Q가 딱 끊겼어.
끊겼어?
아, 너무 좋아요.
숲식이 얼마야? 야, 맛있게 먹었는데, 우리?
700원 먹긴 했어.
여기 나쁘지 않아, 이 정도면.
아, 근데 이거.
네. 세게 때려놨어.
어디야?
어디야? bottom인가 본데? 아, bottom이다, bottom이다.
야, 자신 있어? 자신 있어?
자신 있나 본데, 우리 팀?
자신이 있었네.
뭔데?
<laughs> 자신 많이 있는데?
<laughs>
자신이 많았네?
여기 얘네 간다. 여기 배터리 좋아할게.
난 I'm ready긴 해.
아, 근데 비상이다. 이거 제이스 죽텔죽인데?
나 왔어.
이거는 근데, 이거는 그래도 자신 있었네.
오, 이건 소용이 없잖아. 나이스 플레이.
그래, 다 맞추긴 해, Q.
근데 이 럼블 형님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다.
오호.
왜 그래, 나한테, 씨. 나 벨트 뽑아올게. 이기 벨트 보여줄게, 일단.
오케이.
오, 이거 립은 너무 세.
리버 어떻게, 너 리버 키워놨잖아.
어?
근데 럼블 CS 왜 저래?
아, 내가 키운 거였어? 아, 내가 잘 큰 걸로 그럼 캐리를 해줘야겠네.
그치, 너 bottom 와서 그래.
아, 근데 이거 뭐 테라핀 피 저런데 뭐가 안 되나? 그것도 없는데?
바로 이거 전령해, 전령해.
그냥 하면 안 돼?
뭐야, 이거 제이슨.
예? 좋은데? 예?
어?
예? 나쁘지 않긴 해?
어?
이거 나쁘지 않지. 세라핀 너고? 괜찮아? 이거 또 애쉬 뭐야?
애쉬 형이 이거는 너무 건방지긴 하지, 이거는.
애쉬 이런 걸 해놔. 이거는 상관없잖아. <laughs> 아, 차야 너 괜찮아?
이건 너무. 숲식은 뭐야, 이거?
어, 어디 가서 솔직히.
어디 갔어?
이거 아니, 뭔가 이상한데?
아,
<laughs> 아니, 숲식 버그 쓰는데?
근데 뭔가
야, 뭐 안 되냐?
<laughs>
아니, 난 전령을 먹고 싶었어. 이거 먹으면 좋겠는데. 아니, 그게 아직도 살아있어?
바이궁 이재훈.
가보자. 예?
예? 럼블 아니었어? 아, 이러려고 다 잡았네.
대좀 물 빻다, 이영규.
와, 아니.
역시 병규 형. 또 같은 대전이라고.
어, 조합 차이는 어쩔 수 없나?
조합 차이 맞아?
아, 야, 조합
<laughs>
왜 이긴지 알아, 우리가?
차이지.
그라가스랑 스킬 다 빼줘서 그래, 바보 형규.
그런,
그것도 맞긴 해.
다 빼줘서.
<laughs> 아, 게임 억하냐. <laughs> 아니, 노텔인데 저길 왜 가?
아, 맛있어, 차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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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했어.
아, 제발.
왜 잡긴 했어?
이러지 마.
2, 4초. 나왔어, 나왔어. 아, 2초.
오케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오, 다 피했어, 나를? 몇 킬? 터졌게, 아니.
아, 왜 사이드를 가는 거야, 이때.
아, 베런?
괜찮아, 자연아?
아,
혹시 bottom만 왔는데 아무것도 못하는 거 어떻게 생각해?
나 너무 마음이 아파.
이 그라가스, 다음 판 그라가스.
아,
나 지금 이게 숨쉬기가 있는데?
어?
아, 숨쉬기가 선을 넘는데?
아씨, 바로 뭐야, 이거.
나 왔어, 자연아.
아, 가져, 가져, 가져.
나태 현진으로 가볼까?
럼블 잡으러 갈게.
나태 현진으로? 너무 롱이긴 해. 근데 CS부터 음미할게.
어, 럼블 버렸어. 어, 불쌍해, 럼블.
아, 아, 근데 너무 서운하다, 이 판은.
막타.
아니, 이거 테르 탄다고? 바로 안 가고?
세라핀도 죽었는데?
뭐야, 세라핀은 왜 죽어?
그러게. 그러게, 바로 먹을게, 일단. 애쉬 노플이긴 해, 얘들아.
바론에 블루 하나 되나?
그래, 애쉬도 잡아라. 잡고 싶은 거 다 해라.
야, 스마싸움 보자.
<laughs> 오, 스마트 보자. 오, 왜 떴어, 갑자기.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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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야? 나 보이긴 해.
안 돼, 이 판은 보내주는 게 맞다.
아이고야, 테러 끝나버렸네.
끝났는데?
아니, 사이드만 가, 우리 그 top mid가.
<laughs>
그러니까 bottom 하면 안 되지.
야, 아니야, 얘네는 Q 써도 사이드만 가는 애들이야.
아, 솔랭에서 녹타는 아니다.
깔끔했다.
예, 그라가 너 다음 번 만나면 또 그라가스 해줄게.
어?
명예 드릴게요, 상대 보띠한테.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명예 맛있게 드렸습니다. 저도 혹시 주시나?
<clears throat>
<laughs> 명예 감사합니다.
아, 글라 화면으로 바꿔드렸습니다.
명예 작업 좋구요.